음, 그 경기북부 특별자치도가 어, 진짜로 특별한 도시로 되기 위해서는 어, 주민자치와 그리고 주민들에 있어서의 공동체, 자립적 공동체가 매우 중요한 것이다.
의정부시에서 오늘 경기북부 특별자치도와 관련된 토론을 하게 돼서 무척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자치도 이 설치에 대한 당위성을 접하고 아, 좀 함께 해야 되겠다. 그 공정한 대전환은 지금 의정부시나 파주나 이 그 미군 기지의 문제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겠지만 그런 행정과 제도와 정서적인 모든 문제가 다 깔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경기 북부는 다른 도보다 특별히 또 더더욱 재미있게도 에너지가 거의 없, 에너지 생산이 거의 없어요. 그럼 자산이 없느냐라고 하는 건데 자원이 있죠. 옥상이 있고 땅이 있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소비가 아니라 생산으로 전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오늘 할 겁니다. 여기가 칠십 가구고 주민 백오십 명 있고 사업명 부양 햇빛 두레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서 구백구십칠 킬로와트, 그러니까 그 지금 일 메가 조금 안 되는 걸로 했어요. 그래서 십육억 칠천만 원 정도 드렸고, 그 정부 예산이 한 푼도 안 들어갔습니다. 전액 다 그 돈을 빌려서 했죠. 월평균 이천삼백십팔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여기서 원리금 빼고 한 달에 천만 원 정도가 마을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 대통령이 와서 보고 재밌게 생각을 했던 건데, 마을버스가 있고 그다음 무료급식이 있고 저희도 놀러 가면 밥을 주더라고요. 마을 축제들하고 장학금 뭐 주고 뭐 이런 일들을 해서 여기는 주민들한테 배당을 전혀 하지 않고 전부 다 마을 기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마을이 예산으로 자립할 수 있어요. 마을 발전소로 주민의 자산이 돼야 되는 거고, 이거를 개인들한테 돌아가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다시 지금 이 상황에서 호시탐탐 대기업들은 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안 같은 사례로 만들려고 다 애를 써요. 그러니까 우리 주민이 육십, 그 주민이 구십 퍼센트를 가지고 주민이 백 퍼센트를 가질 수 있는 일을, 그러니까 주민들한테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주고 너희들은 돈을 안 가도 내가, 우리가 다 할 테니까, 그리고 대신 뭐 너희들은 이십 퍼센트 가져, 뭐 이런 식의 있는 일들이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실제로 놔두면 그렇게 될 겁니다. 주민들은 잘 모르잖아요. 나, 내가 돈을 만들고 자기네들이 정부에서 햇빛연금이라고 한 달에 오만 원씩 주면 좋잖아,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실제로는 아니에요. 일종의 약탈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안의 사례가 일반적, 일반적인 사례로 모두에게 당연한 사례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게 하려면 우리 주민들이 스스로가 찾아내고 우리가 마을발전소라는 컨셉을 만들고 실제로 그 거기에서 당당하게 그 일들을 주체로서 진행을 하면 우리가 실제로 에너지 자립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들어서서 아시겠지만 앞에 정부에서 어, 예산을 어, 아주 좋지 않게 쓴 것들이 너무 많아지면서 뒤에서 쓸 예산을 다 어, 없어진 상태고, 거기다가 저 멀리 있는 미국에서 이상한 짓을 자꾸 하니까 돈 준비해야 돼요. 그것도 그, 그것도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 제일 취약한 곳이 어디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복지나 돌봄 계통이라는 거예요. 아까 말한 태양광 같은 경우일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태양광이 목적 사업이 아니라 태양광을 통해서 주민들이 단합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일거리를 만들어내고, 일거리가 결국은 주민들의 돌봄 체계를 가져가는데 그것이 내가 경험할 수밖에 없는 앞으로의 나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노인들은 이제 혼자 살 수가 없어요. 혼자 살 수 있는 상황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어, 질병의 문제뿐만 아니라 조건이 너무 달라졌어요. 그러면 그런 조건을 함께 사는 공동주거의 형태로 돌아가야 될 때, 그러면 결국은 노인들이 살던 집, 개인들은 다 또 빈집이 생긴다는 거죠. 이 빈집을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까지도 결국 우리한테 필요한 어, 새로운 해결점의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을의 빈집들이 생기는 것을 어떻게 바꿔서 다시 돌봄 체계에 들어갈 수 있는 경제적 사업으로 만들어갈 것인가 하는 것도 중요한 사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하시면 좋겠다는.
그 생명평화라고 해서 일단은 저희가 어떤 생명이고 어떤 평화이냐라는 이제 질문을 갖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Earth Inhabitants라고 뭐 지구에 이렇게 같이 거주자들이라는 때, 그리고 인간 사이의 생명을 놓고 봤을 때는 그러면 어떨까라고 봤을 때 지금 우리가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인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 되는 다른 어, 비인간 존재들 위해 군림하고 있는데, 인간 사이 안에서도 엄청난 그 격차나 이런 불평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경기북부특별자치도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 나갈 것이냐, 그 풀무학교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첫 번째, 이 농사실습 교육과정이 꼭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지역사회와 연계한 농장을 운영하든가 적어도 학교 텃밭 교육장을 조성해야 된다고 보고요. 우리 민족 고유의 생명평화 사상과 그 생성의 역사 교과서를 어, 이게 발굴하고 개발하고, 그 다음에 지역 문화 속에서 그 학교가 있는 지역 문화 속에서 생명평화 문화 흔적을 발굴하고 그거를 갖고 교육 자료화해야 된다. 그래서 세 번째는 영성 개발 훈련을 해서 명상이나 호흡, 요가, 뭐 숲길 걷기, 글쓰기, 봉사, 수련 활동 등을 통해서 교육 과정 속에서 영성이 함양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미군기지가 있는 도시들의 자립 없이 과연 경기북부 특별자치도가 제대로 온전하게 설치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항상 하거든요. 그 기본적인 그 이 미군 반환 공여지의 자립은 우리가 스스로 그 안에서 들어가서 자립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지방자치 시대의 진정한 자치의 실현을 위해서는 그 자립을 할 수 있는 기반, 그 기회를 줘야 된다. 근데 그 기회는 뭐 누가 말하는 특별한 희생에 대한 특별한 보상이 아니라 책임이다. 그래서 소유 대신 공유, 거래 대신 순환, 소유 대신 돌봄, 이런 정신을 미군 반환 공여지 위에 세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 에너지 자립을 통해서 에너지에 대한 자립도 이루면서 또 그걸 통해서 마을의 그 어, 돌봄 사업과 같은 여러 가지 그런 사업을 펼칠 수 있는 재원을 마련한다는 측면에서 이 태양광만한 그 산업도 없을 것이다, 사업도 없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지금 그 태양광이 왜 이렇게 주목을 받느냐 하는 측면인데, 근데 작년 십 년 동안에, 작년 십 년 동안에 있었던 변화가 첫 번째, 에, 예를 들어서 일 메가 정도의 태양광을 설치를 하려고 그러면은 무려 육천 평의 땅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얼마나 이천오백 평 정도만 있으면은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이제 효율이 높아갔다는 얘기고, 그 수익률을 이제 보시면은 뭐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정도 했을 때, 어, 연간 이십, 아, 이십 년 동안의 수익률이 한 칠억 정도 나옵니다. 이십 년 동안 약 칠억 정도가 이 수익이 들어오니까 이만한 사실은 사업성이 있는, 에, 사업이 요즘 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든 돌봄 자립마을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지역의 주민들이 함께 공동체를 조성하는 일이 이제 어떻게 실질적으로 움직일 것인가. 내가 죽고 싶은 동네, 내가 병원에 가서 요양원 가서 죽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누구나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마을을 어떻게 자립마을을 만들어낼까? 막 이런 고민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그 돌봄 자립마을이 좀 오랫동안 우리가 추구하는 그 마을이 만들어진다면 어떤 제도적인 뒷받침도 분명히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것들이 지방자치단체 조례를 만들어서 마을 단위 돌봄을 어떻게 공식화하고 정기적으로 협의체를 좀 운영하면서 성과를 만들어내야 될지 조금 디테일한 그 계획이 좀 서야 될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대가 함께하는 돌봄 활동, 또 아동 어르신, 또 함께 보는 밥짓기, 텃밭 가꾸기, 무슨 뭐 여러 가지 관계를 맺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디테일한 계획이 이제 어떻게 만들어질 것인가. 그래서 마을 간의 이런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다른 곳으로도 이제 우리가 좀 확산시키는 일을 좀 좀 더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무리를 하자면 돌봄 자립마을은 어떤 행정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이제 주인이 중심, 주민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면 어떻게 서로 돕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마을, 그게 바로 우리 돌봄 자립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생명평화 공동체 교육이 저는 경기 북부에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 인당 지디피가 굉장히 높은 나라들 보면은 주로 어떤 교육을 하고 있냐면 공동체성을 굉장히 강화하는 교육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명과 평화와 공동체를 중심으로 놓고 학교의 패러다임을 바꿔간다면은 저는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행복한 삶이 만들어질 거고, 오늘 행복을 느끼고 살아가는 아이들이야말로 내일도 행복하고 모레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행복의 맛을 아는 거죠, 사실은. 지금 이제 이 생명평화 공동체 교육은 우리 북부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교육의 전반적인 변화를 가져와야 될 가장 중요한 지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만약 경기 북부특별자치도가 만들어지고 그 교육을 생명평화 공동체로 중심에 두고 간다면 저는 대한민국 교육이 글자로도 아이들의 행복, 아이들을 살리는 그런 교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북부 특별자치도 관련해서 오극 삼특이라고 했을 때 오극은 사실은 어, 수도권까지 포함해서 오극이고요. 삼특은 경기 북부는 아닙니다. 예, 제주, 강원, 전북입니다. 경기 북부 사람들은 특별해서 이제 특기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지만 소외됐기 때문에 특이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북부 사람들은 어, 수도권 사람이라고 하는 것들을 의도적으로 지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객관적이지 않아요. 근데 중앙에서 바라보면 어, 똑같은 수도권이에요. 지방에서 보면 굉장히 이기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걸 항상 명심하고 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뭐 명칭을 그대로 쓴다 하더라도 특별자치도를 어, 분립 그 출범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니즈가 있어야 되는 거죠. 명분이 있는 니즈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니즈라는 게 부동산 개발의 니즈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소, 시대적 소명 이런 게 있어야 된단 말이죠. 시대적 소명이 뭐냐? 남북관계잖아요. 남북관계, 대립, 평화, 교류, 거점, 교류 거점으로서의 경기북도, 특별자치도, 이게 가장 큰 가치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설명을 했을 때 누가 이거 안 돼 라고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 경기북도의 그 특별자치도 추진위원회가 어, 남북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해석을 할 필요가 있다. 유일한 방법은 남북 민간 간의 교류를 보장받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정부는 그걸 선언해야 되고 면책, 면책을 보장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남북 교류자들에게. 그럴 때 어, 경기 북부의 가치는 급상승할 수 있고 저는 명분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지역 주민들이 어, 약간의 떨어지는 떡고물을 먹을 것이 아니라 어, 그런 자연에너지를 기반으로 해서 어, 실제로 공동체의 공동이익을 마련해야 되는 것, 그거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북부 자치가 됐을 때 그 준비가 되어 있는지, 예, 그렇게 일을 할 사람들은 과연 있는 건지, 예, 그런 게 실질적인 문제가 조금 고민이 되고.
지역이 살아남지 못할 정도로 어, 거주민들이 줄어들고.
어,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순환경제를 얘기하기엔 규모의 부분도 있거든요.
분명히 어떤 우리의 선언이 점차적으로 정강권적으로 강해져서 구체적인 계획이 나올 것이다.
네, 홍인규 대표님, 또 진경 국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자치도는 시대적 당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십 년 이상의 오랜 그 차별을 극복하는 그런 기제는 이제는 뭐 재정적 지원이 아니라 기회를 주어지는 그런 그 공정한 대전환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오늘 그를 이, 구, 그 구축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서 발제를 하고 토론을 하고 주-, 중요한 그 대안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아주 그 뜻깊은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에너지를 자립하고 돌봄을 자립하고 또 미군 공유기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토론을 하게 돼서 대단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런 의미 있는 일에 같이 하게 돼서 대단히 기쁩니다.
북부와 남부가 이제 불균형하다면 이렇게 균형을 맞추는 게 예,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더디게 나아가고 있는데, 예, 언젠간 꼭 이루어질 것 같고 의지를 보여주신 여러 패널님들 보고 네, 좀 많이 어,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남북 관계가 경기북부 특별자치도의 역할이나 경기북부 주민들의 삶에 결정적 영향이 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향후에 어, 한반도 평화와 어, 통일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경기 북부의 어, 선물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민들이 실질적으로 앞으로 경기북부 특별자치도가 어떤 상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것도 구체화할 수 있는 토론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론회를 더 심화시켜서 경기북부특별자치도의 비전을 분명히 세우는 오늘 토론회가 된 것 같아서 매우 훌륭한 토론회였다고 생각하고 고맙습니다.